퇴직금을 받는 날 사람마다 표정이 다릅니다. 어떤 분은 안도와 기쁨이 섞인 얼굴을 하고 있지만 또 다른 분은 불안한 눈빛을 감추지 못합니다. 이제 직장은 끝났지만 삶은 아직 길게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은행 창구에 서서 예금 통장을 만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냥 안전하게 넣어두려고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그 돈은 조용히 줄어듭니다. 금리는 오르내리고 물가는 오르기만 합니다. 눈에 보이지 않게 내 돈의 가치가 줄어드는 것이지요. 은퇴자에게 가장 무서운 건 손해가 아니라 정지입니다. 돈이 멈추면 삶의 흐름도 멈춥니다. 그래서 이제는 돈을 묶어두는 것이 아니라 흐르게 만드는 방법이 필요합니다. 서울에 사는 육십이 세 이 선생님은 퇴직 후 처음으로 자유를 느꼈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한 달도 지나지 않아 마음이 무거워졌습니다. 그동안 월급으로 채워지던 통장이 점점 비어갔기 때문입니다. 퇴직금 일부를 예금에 넣어두었지만 이자가 한 달에 몇만 원 수준이었습니다. 물가는 오르는데 통장은 그대로였습니다. 어느 날 티비에서 배당 이티에프 이야기를 듣고 관심이 생겼습니다. 주식은 위험하다고 생각했지만 배당 이티에프는 매달 일정한 수익이 들어온다는 말에 마음이 움직였습니다. 그는 천천히 공부를 시작했습니다. 주가가 아니라 배당률을 보고 매월 배당이 꾸준한 상품을 중심으로 작은 금액부터 투자했습니다. 몇 달 후 그의 통장에는 매달 일정한 금액이 들어왔습니다. 그 돈으로 관리비와 공과금을 냈습니다. 이제는 돈이 나가는 게 아니라 들어오는 기분이에요. 그는 웃으며 말했습니다. 부산에 사는 육십칠 세 김부부는 퇴직금으로 예금을 만들었다가 일 년 만에 후회했습니다. 처음엔 안전하다고 생각했지만 세후 이자를 계산하니 물가 상승률보다 낮았습니다. 그때 한 후배가 말했습니다. 형님, 배당 이티에프로 월급 만들어 보세요. 처음엔 반신반의했지만 직접 자료를 찾아봤습니다. 은행이 아니라 기업이 나눠주는 이익, 즉 배당금이 일정 주기로 지급된다는 점이 흥미로웠습니다. 부부는 가진 자금 중 일부를 옮겨 인컴형 이티에프에 투자했습니다. 한 달에 몇만 원 수준이었지만 그 돈은 매달 꾸준히 들어왔습니다. 김 씨는 말했습니다. 이게 진짜 노후 월급이구나. 내가 일하지 않아도 돈이 일하고 있네요. 대전의 칠십 세 정여사는 처음엔 주식이라는 단어만 들어도 겁이 났다고 합니다. 하지만 딸의 권유로 소액을 투자해봤습니다. 배당이 나온 날 통장에 찍힌 금액을 보고 신기해했습니다. 이건 복권이 아니라 계획이더군요. 정 여사는 이후 직접 배당 이티에프의 구조를 공부하며 매달 재투자를 반복했습니다. 배당금이 다시 배당을 낳는 구조, 그게 복리였습니다. 시간이 지나자 배당금이 늘어났고 이제는 매달 생활비 일부를 충당할 만큼이 되었습니다. 그녀는 말합니다. 이제는 통장이 제 일터예요. 이 세 사람의 공통점은 돈을 단순히 쌓아두는 대신 흐르게 만들었다는 점입니다.
은퇴 후에 돈은 많고 적음보다 흐름이 중요합니다. 사람은 일하지 않아도 돈이 일하게 해야 합니다. 예금의 이자는 정체지만 배당 이티에프는 기업의 이익이 계속 쌓이는 구조를 갖고 있습니다. 물론 모든 이티에프가 같은 것은 아닙니다. 어떤 상품은 단기 수익에 집중하고 어떤 상품은 장기적인 성장에 초점을 둡니다. 그래서 자신의 나이와 목표에 따라 전략을 달리해야 합니다. 오십 대 후반이라면 배당 성장형을 중심으로 꾸준히 쌓아가야 합니다. 이 시기엔 시간이 자산이기 때문입니다. 배당금은 재투자하면서 복리를 경험하는 게 좋습니다. 반면 육십 대 이후라면 배당 인컴형 비중을 늘리는 것이 좋습니다. 지금 당장의 현금 흐름이 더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매달 들어오는 배당금은 생활비의 일부로 사용할 수 있고 남는 금액은 다시 투자해 다음 달의 수익을 키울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한 번에 큰 돈을 넣지 않는 것입니다. 작은 금액부터 시작해 꾸준히 구조를 만드는 게 핵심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묻습니다. 퇴직금 전부를 이티에프에 넣어도 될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절대 안 됩니다. 아무리 안전해 보여도 투자에는 항상 변동이 있습니다. 최소한의 예비자금, 예금, 채권 같은 안정자산은 반드시 남겨둬야 합니다. 그래야 예기치 못한 상황에서도 버틸 수 있습니다. 투자란 불안한 돈이 아니라 여유 자금으로 하는 것입니다. 또 하나 중요한 것은 세금입니다. 배당소득은 일정 금액을 넘으면 종합과세 대상이 됩니다. 따라서 세전 수익률이 아니라 세후 수익률을 기준으로 계산해야 합니다. 배당 이티에프를 여러 개 나누어 분산하면 세금 부담도 줄일 수 있습니다. 상품의 종류에 따라 배당 시점과 분배 주기가 다르기 때문에 자신의 생활 패턴에 맞춰 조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매달 생활비가 필요한 분은 월배당형, 분기마다 여유 자금을 관리하는 분은 분기 배당형을 선택하면 됩니다. 배당 이티에프는 단기 이익을 노리는 도구가 아닙니다. 시간과 함께 자라는 나무 같은 존재입니다. 씨를 심을 때는 조심스럽고 처음엔 열매가 적지만 시간이 지나면 가지가 굵어지고 열매가 많아집니다. 투자 초기엔 작은 배당금이지만 오 년, 십 년이 지나면 그 금액이 두세 배로 불어납니다. 매달 들어오는 배당금이 결국 당신의 새로운 월급이 되는 것입니다. 퇴직 후에 삶은 돈을 버는 시기가 아니라 돈을 관리하는 시기입니다. 통장을 채우는 것은 젊을 때의 일이지만 통장을 유지하는 것은 지금의 지혜입니다. 예금은 안전하지만 멈춰 있고 배당 이티에프는 느리지만 살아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내 돈이 일을 하게 만드는 구조를 만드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면 몸이 쉬어도 마음은 불안하지 않습니다. 이제 퇴직금으로 무엇을 해야 할지 고민하는 분들께 말씀드립니다. 첫째, 돈을 한 곳에 묶지 마세요. 나누면 위험이 줄어듭니다. 둘째, 당장 수익보다 꾸준함을 택하세요. 셋째, 매달 배당이 들어오는 구조를 만드세요. 그게 당신의 두 번째 월급이 됩니다.
인생의 후반전은 수입의 크기보다 흐름의 안정이 더 중요합니다. 배당 이티에프는 바로 그 흐름을 만들어주는 도구입니다. 예금의 이자 대신 배당의 월급을 받는 순간 삶의 불안은 조금씩 줄어듭니다. 당신의 통장이 이제는 일하는 통장이 되길 바랍니다. 오늘 이 이야기가 마음에 남았다면 한 번쯤 자신에게 물어보세요. 내 돈은 지금 일하고 있는가? 그 질문이 바로 은퇴 후 재정의 첫걸음이 될 것입니다. 퇴직 후 재정을 지키는 일은 단순히 돈을 모으는 것이 아니라 흐름을 설계하는 일입니다. 예금은 안전하지만 정지된 자산입니다. 반면 배당 이티에프는 시장의 움직임 속에서 꾸준히 돈이 들어오는 구조를 만듭니다. 전문가들은 말합니다. 은퇴 후에 투자란 돈을 키우는 것이 아니라 시간을 사는 것이다. 배당 이티에프는 바로 그 시간을 만들어주는 도구입니다. 오늘은 배당 이티에프로 월급처럼 현금 흐름을 만드는 전략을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배당 이티에프는 기업들이 벌어들인 이익의 일부를 주주에게 나누는 배당금을 묶어 만든 펀드입니다. 즉, 투자자가 직접 기업을 고르지 않아도 여러 기업에서 배당을 받을 수 있게 해줍니다. 배당 이티에프의 가장 큰 장점은 예측 가능한 현금 흐름입니다. 주식처럼 오르내림이 있지만 배당금은 일정한 주기로 지급되므로 생활비의 일부로 활용하기 좋습니다. 단, 모든 배당 이티에프가 같은 것은 아닙니다. 성격에 따라 인컴형과 성장형으로 나뉘며 이 비율을 나이에 맞춰 조정하는 것이 핵심 전략입니다. 인컴형 이티에프는 당장 높은 배당을 주는 대신 주가 상승 여력이 작습니다. 안정적인 현금 흐름을 원하는 육십 대 이후 세대에게 적합합니다. 반면 성장형 이티에프는 초기에 배당이 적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배당금이 늘어나는 구조입니다. 예를 들어 미국의 대표적 배당 성장형 이티에프인 에스씨에이치디는 지난 십여 년간 꾸준히 배당금을 올렸습니다. 배당률은 낮지만 매년 성장하기 때문에 물가 상승을 이길 수 있습니다. 은퇴 직전인 오십 대라면 성장형을 중심으로 포트폴리오를 구성하고 은퇴 후에는 인컴형 비중을 늘리는 것이 좋습니다. 그렇다면 구체적인 비율은 어떻게 설정해야 할까요? 퇴직 직후라면 전체 자산 중 절반 이상을 예금이나 채권 같은 안전자산에 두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나머지 절반 중 일부를 배당 이티에프에 투자하면 됩니다. 예를 들어 전체 자산의 삼분의 일 정도를 인컴형, 삼분의 일 정도를 성장형에 두고 나머지는 현금성 자산으로 유지하는 식입니다. 이렇게 하면 매달 들어오는 배당금으로 생활비를 충당하면서도 장기적인 성장의 기회를 확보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는 균형입니다. 은퇴 후 투자는 욕심보다 안정이 우선입니다. 또 하나의 중요한 전략은 배당 재투자입니다. 은퇴 전에는 배당금을 바로 쓰지 말고 다시 이티에프에 넣는 것이 좋습니다. 이 과정을 통해 복리가 작동합니다. 예를 들어 매달 받는 배당금이 쌓이면 그 금액이 다음 배당을 낳습니다. 눈덩이처럼 불어나는 복리 효과는 시간이 지날수록 커집니다. 반대로 은퇴 후에는 그 배당금이 생활비의 역할을 합니다. 즉, 일할 때는 씨를 뿌리고 은퇴 후에는 그 열매를 따는 구조로 전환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하지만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 첫째, 배당 이티에프는 주가 변동에 따라 일시적으로 손실이 날 수도 있습니다. 배당금이 꾸준히 나온다고 해서 원금이 보장되는 것은 아닙니다. 따라서 전체 자산 중 일부만 투자하고 예비 자금은 반드시 남겨두어야 합니다. 둘째, 세금도 고려해야 합니다. 배당 소득이 일정 금액을 넘으면 종합과세 대상이 되어 세금 부담이 커질 수 있습니다. 이를 피하려면 여러 상품에 나눠 투자하고 연금저축계좌나 개인형 아이알피를 활용해 세금 혜택을 받는 방법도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배당 소득에 대한 과세를 미룰 수 있어 효율적인 운용이 가능합니다. 셋째, 유행을 쫓지 말아야 합니다. 요즘 월배당 이티에프나 초고배당 상품들이 인기를 끌고 있지만 일부는 원금을 깎아가며 배당을 지급하는 구조를 갖고 있습니다. 겉으로는 달콤하지만 장기적으로는 자산이 줄어드는 위험이 있습니다. 이티에프를 고를 때는 배당의 안정성, 운용사 신뢰도, 포트폴리오 구성 기업의 질을 반드시 확인해야 합니다. 특히 배당금이 꾸준히 늘어나는 기업 위주로 구성된 이티에프가 장기적으로 더 유리합니다. 넷째, 배당 일정과 분배 주기를 확인하는 습관을 들이세요. 일부 이티에프는 매월, 어떤 것은 분기별로 배당을 지급합니다. 본인의 생활비 주기에 맞는 상품을 고르면 현금 흐름 관리가 훨씬 편해집니다. 예를 들어 매달 일정한 지출이 있는 분은 월배당형 이티에프를, 분기별로 큰 지출이 있는 분은 분기형 이티에프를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단, 월배당형이라도 배당금이 일정하지 않을 수 있으므로 매달 금액 차이를 감안한 예비 자금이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 배당 이티에프는 단기 수익의 도구가 아닙니다. 적어도 몇 년은 꾸준히 유지해야 배당금이 쌓이고 복리의 힘을 실감할 수 있습니다. 사람들은 흔히 주가가 오르내리면 불안해하지만 배당 이티에프의 가치는 배당이 유지되는지, 기업의 실적이 꾸준한지에서 판단해야 합니다. 단기적 가격 변동보다 꾸준한 배당의 지속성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결국 퇴직 후의 재정 설계는 돈이 내 대신 일하게 하는 구조를 만드는 일입니다. 배당 이티에프는 그 구조를 만들어주는 가장 현실적인 방법 중 하나입니다.
예금은 시간을 잃게 하지만 배당 이티에프는 시간을 벌게 해줍니다. 통장이 다시 월급처럼 살아나는 경험, 그것이 바로 현금 흐름 투자입니다. 이제는 이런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져야 합니다. 내 돈은 지금 일하고 있는가? 내 통장은 쉬고 있지 않은가? 퇴직금은 지켜야 할 돈이 아니라 움직이게 해야 할 돈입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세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다른 분들에게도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배당 이티에프를 이미 활용하고 계시다면 어떤 전략으로 운용 중인지도 들려주세요. 당신의 경험이 누군가의 불안을 줄이는 지혜가 될지도 모릅니다. 오늘도 당신의 통장이 조용히 일하고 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